당뇨에도 먹을 수 있는 빵이 있습니다. 밀가루와 설탕 없이 맛있는 스콘을 만들어 봐요. 재료는요. 오트밀 120g, 아몬드 130g, 베이킹파우더 작은 술 하나, 꿀 30g, 우유 50g, 기름 15g, 달걀 1개, 건포도 70g. 오트밀과 아몬드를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요. 이 과정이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밀가루보다 당 수치가 훨씬 낮기 때문에 당뇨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딱이죠. 믹싱볼에 달걀 하나, 오일도 넣고 꿀 한 숟가락 추가. 우유 넣고요. 오트밀과 아몬드 가루 넣으시고 베이킹파우더 넣고요. 가루가 보이지 않게 잘 섞다가 더 맛있게 드시려면 건포도 넣으셔도 되고 없어도 담백하고 고소해요. 너무 치대면 질겨지니 주의하시고 잘 섞이면 동그랗게 모양을 잡으시는데 스콘 특유의 식감을 살리려면 너무 매끈하지 않게 투박하게 만들어서 피자 자르듯 8등분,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360도 15분에서 20분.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전자레인지에도 구워봤어요.
오븐에 굽는 반죽은 중간에 한번 뒤집으면 바닥도 골고루 익겠죠? 짠! 고소한 향과 건포도의 달콤함이. 그럼 전자레인지에 3분 동안 구운 반죽은 어떻게 됐을까요? 건포도가 부풀어 올라 금이 가고 못생겼지만 신기하게도 둘 다 맛있어요.